어젯밤 울산 동쪽 해역에서 발생한 규모 사 점 육의 지진 소식에 깜짝 놀라셨던 분들 참 많으셨을 텐데요. 다행히 피해는 없었지만 지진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재난인 만큼 행동 요령을 미리 익혀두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지진 발생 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주아랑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강한 지진이 일어나자 학생들이 지진 발생 사실을 주위에 알린 뒤 신속히 탁자 아래로 몸을 피합니다. 탁자 다리를 붙잡고 진동이 멈출 때까지 기다리고 혹시 모를 낙하물에 대비해 진동이 멈춘 후 오 초간 더 기다렸다 탁자 밖으로 나와 대피합니다.
손으로 머리를 가리고요. 몸을 약간 숙인, 숙인 채로, 그리고 복도 중앙으로 해서 밖으로 대피를 하면 됩니다.
실외에서 지진이 나면 벽이 무너져 생긴 파편이나 간판 등이 떨어져 다칠 수 있고 가스관이나 상하수도관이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대피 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지진이 났을 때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갇힐 수 있기 때문에 계단을 이용해 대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실외에서 여진을 느꼈다면 주위에 지진이 발생한 것을 다시 한번 알리고 머리를 보호한 채 한쪽 무릎을 땅에 짚고 진동이 멈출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주변에서 떨어지는 물건이 없는지 잘 살피고 진동이 멈추면 공터나 공원 같은 넓은 공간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어, 책으로만 봤을 때는 잘 몰랐는데 직접 체험해 보니까 더 실감 났던 것 같아요.
어, 실제로도 이런 교육을 받아보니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전에 국민재난안전포털 등을 통해 집이나 직장 주변 오 개 대피소를 알아두고 가족들과 만날 대피소를 미리 정하고 생존 가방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또 티비나 라디오 등을 통해 지진 정보를 확인하며 침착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주아랑입니다.